1차 부등식의 활용입니다.
부등식의 활용.
적으십시오. 1차 부등식의 활용. 1차 부등식의 활용. 자, 1차 부등식의 활용 문제 풀기 이렇게 해놨죠. 미지수 정하기. 문제의 뜻을 이해하고 문제의 뜻을 이해하고 구하고자 하는 값을 미지수 x로 놓는다. 적으세요. 구하려는 값을 미지수 x로 놓는다. 자, 부등식 세우기. 우리 1차 부등식이니까 1차 부등식을 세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1차 부등식을 만든다 이 말이야. 세운다. 자, 부등식 풀기. 1차 부등식을 풀죠. 계산을 하는 거죠. 계산. 확인하기라는 것은 문제의 뜻에 답이 맞는지 확인한단 말이죠. 문제의 뜻에 맞는지. 구한 해가 문제의 뜻에 맞는지
검사한다.
확인한다 이 말이야. 자, 1,400원짜리 형광펜 한 자루와 600원짜리 볼펜을 사려고 합니다. 전체 금액이 500원 이하가 되려고 할 때 볼펜은 최대 몇 자루까지 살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 미지수 x를 정해야 되겠죠.
네.
볼펜을 몇 자루 살 거냐 그랬으니까 볼펜 x자루, 볼펜 x자루 이렇게 돼야 되겠죠.
600x.
볼펜 x자루. 자, 부등식 세우기. 1,400원짜리 형광펜을 몇 개 삽니까?
1,400원짜리 한
하나를 사죠. 그리고 600원짜리 볼펜은 X, 600x가 전체 금액이 되겠죠.
600x.
네.
5,000원보다 어찌해야 됩니까? 이하니까 작거나 같아야 된다.
작거나 같
이거 풀면 되겠어. 그럼 계산하면 여기는 600x죠.
600,
600x는 5000 마이너스 1400 하면 얼마입니까?
1600.
3600이 되겠죠. 3600. 그러므로 x는 뭐 되겠습니까?
여섯.
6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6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나왔지만 최대 몇 자루까지 살 수 있느냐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몇 자루라고 해야 되겠어?
여섯 자루.
6자루. 이렇게 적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야. 자, 예, 활용 문제에 사용되는 공식, 자주 사용되는 공식 이렇게 해놨는데 우리 대표적으로 거리는 뭐 곱하기 뭡니까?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시간분의 속력. 아,
거리는 보통 알파벳을 쓰면 거리 S는 VT 이래 됩니다. S는 VT. 속력은 뭐가 될까? 여기서 공식 하는 거 알죠? 시간이 분모로 들어가는 거 알죠? 뭐 되는 거야?
시간분의
시간분의 거리. 여기서 시간은 속력이 분모로 들어가겠죠? 뭡니까?
속력분의 거.
속력분
속력분의 거리가 되겠다라는 이야기야. 자, 소금물 농도에 관한 이야기인데 가장 중요한 건 소금의 무게라는 건, 자, 오른쪽 보세요. 뭡니까?
소금물 곱하기 물
소금물의 무게 곱하기 뭐야? 농도라는 이야기거든. 여기서 소금의 양이라는 건 무게를 나타낸단 말이야. 간단하게 적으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소금의 무게라는 건 소금물의 무게 곱하기 농도가 될 것이야. 마찬가지죠. 농도는 어떻게 되겠어? 소금물이 밑으로 들어가면 되겠지. 그래서
소금물 분의 소금.
소금물분의 소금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됐나요? 만약에 여기에서 소금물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돼?
그거
소금물을 구하고 싶다. 농도분의, 예, 농도분의 소금 이렇게 되는 거야.
농도분의 소금.
선생님이 이야기했죠. 가장 중요한 게 이거야. 자, A는 B 곱하기, 자, 동그라미 3개를 만들어 놓을게요. 자, 이렇게 돼 있다.
오,
자,
편안. 봐봐.
어,
동그라미 3개를 만들었는데, 자, 보세요.
위치 분리.
이게 서로 왔다 갔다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돼.
어,
예를 들면 뭐 S는 VT라고 했는데 이런 것들이 나중에 자주 나올 거란 말이야. 뭐 거리는
속력 곱하기
VT다, VT다 그러면 V는 뭐 된다고요? V는
S분의
S T분의
T분의 T로 분모로 들어간다고. T분의 S. T는 뭐가 되겠습니까?
V가 뭔데?
T는 뭐가 되겠습니까?
V분의 S.
V분의 S. 여기는 물론 속력인데 어떤 공식이든지 간에 S는 VT든 그게 봐봐. 보세요. 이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봐라. A는 B 곱하기 C야. 그럼 B는 뭐가 되겠어?
B는 C분의 A가 된다는 걸 알아야 된다고.
C분의 A.
C는 뭐가 됩니까? C는 B분의 A가 되는 걸 알아야 된다 이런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알겠어? 자, 개념 익히기 한번 봅시다. 개념 익히기. 어떤 수에 5배에서 6을 뺀 값은 어떤 수에 5배에서 6을 뺀 값은 이렇게 해놨잖아. 그럼 적어.
5x 마이너스 6.
5x-6은 은 했잖아. 는 x에 18을 더한 값과 같다. X 플러스 18 이래 된단 말이죠. 이해됐나요?
에? 값보다 크다고.
아, 크다죠. 이거보다 크다. 그럼 이거 계산하면 이게 넘어가면 얼마죠? 4x는 24죠.
네.
그러므로 x는 뭐보다는 크다?
6.
6.
X는 6보다는 크다. 두 번째, 한 송이에 1,100원인 장미 X송이를 한 장에 400원인 포장지 3장으로 포장한 것을 사려고 한다. 전체 금액이 10,000원 이상 되려고 하죠. 보통 뭐 이하 이렇게 하는데 10,000원 이상. 부등식 세우자. 한 송이에 1,100원인 장미를 X송이 사는 거죠.
네.
1000x.
그렇죠.
네.
그럼 뭐라고 세워야 돼?
아, 1000.
1100X 플러스 포장지가 몇 장 필요합니까? 4장짜리가 3개, 1200원이죠.
네.
이 가격이 10,000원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만원보다
10,000 이상 이렇게 풀어야 되겠죠. 맞나요?
네.
그렇다면 11,000원 X는 11,000X는 넘어가면 10,000원에서 1200 빼면 얼마입니까?
800.
8,800원이죠.
네.
X는 1100으로 나누면 얼마 돼? 8 이렇게 되겠죠.
8보다 크거나
그렇죠. 그래서 몇 송 이상 사면 되겠다?
8.
8송이 이상 사면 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대표 유형 한번 쭉 보겠습니다. 한 6문제 정도 되는데요.
여섯 문제라고요?
예.
와.
자, 천천히 볼게요. 자, 유형 1번 한번 보자. 차이가 4인 두 정수의 합이 26보다 작다고 한다라고 되어 있죠.
네. 네.
두 수 중에서 큰 수를 x라고 할 때, 자,
네.
X
큰 수가 x면 작은 수는 뭐가 될까?
Y.
S 마이너스 4요.
그렇죠. 차이가 4가 나니까 4만큼 작다는 이야기지. x-4라고 해야 될 거 아니야. 됐습니까?
네.
그러면 두 정수의 합은 x와 x-4를 더하죠. 얘가 26보다 어때야 돼요? 작아야 된다라는 이야기야. 맞습니까? 26보다 작다. 그러면 x, x는 얼마?
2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가 넘어가면 26 플러스 4 될 거 아니야?
30.
30이 되겠죠? 그러니까 x는 결론적으로 얼마? 2x는 30이니까 x는 뭐보다? 15보다 작단데 이걸 풀으라는 게 아니고 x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뭐를 찾으라고 그랬습니까?
정수.
정수를 찾아라 이렇게 해놨죠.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뭐가 돼야 되겠어?
14.
그렇죠. 14. 정확히 해야 된다고. 14. 됐습니까? 다음 유형 2번 한번 봅시다. 유형 2번. 유형 2번. 1000원짜리 자와 500원짜리 지우개를 합하여 8개를 사려고 한다. 전체 금액이 7,000원 이하가 되려고 할 때 자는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해놨죠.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미지수는 뭐 자의 개수를 뭐라고 살까? 자의 개수를 x개라고 하면 자 지우개를 합쳐서 8개를 사려고 하죠. 그럼 지우개는 몇 개일까?
Y
지우개는
Y개
y개? 8개.
8개.
합해서 8개니까 뭐라고 해야 되겠어?
X
8
8-x. 물론 y라고 해서 뭐 8-x라고 해도 되지만 미지수는 작을수록 좋겠죠. 지우개가 8-x 되는 거 알겠니? 이해됩니까? 자, 그럼 1000원짜리 자 몇 개? 이거 한 개 가격은 얼마야? 자는 한 개 가격이 1000원이죠.
1,000원,
지우개는 한 개 가격이 얼마야?
500원,
500원이잖아. 그럼 가격은 어떻게 될까? 자를 x개 산다. 1000x죠. 맞지? 그럼 지우개는 몇 개 사려고 그래?
플러스 8 마이너스 X.
8-x개죠. 8-x개. 한 개 가격이 얼마지? 500원이지. 500원 곱하기 8-x는 얼마 이하가 되려고 합니까?
4000. 4000 마이너스
7,000원 이하가 되려고 하는 거죠. 맞습니까? 요거 계산만 하면 되겠어. 이거 1000x 뒤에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500x죠. 얘는 플러스 4000 맞나요? 마이너스 500x 그 다음 플러스 4000은 7000. 얼마일까? 500x는 7000 빼기 4000은 3000이 답이 되겠죠. 그럼 x는 얼마 되겠어?
6이요.
6보다 작거나 같다. 답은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느냐?
5개.
X의 최대값은 6이 포함되잖아요. 6개죠. 됐습니까? 잘 봐야 돼. 6개가 된다라는 이야기야. 다음 유형 3번 문제 한번 봅시다.
자, 유형 3번에 유리한 방법을 택하는 문제인데 집 앞 문구점에는 공책 한 권의 가격이 700원이죠.
네.
할인 매장에서는 500원이죠.
네.
할인 매장에 갔다 오는데 1,500원의 교통비가 들죠.
네.
맞습니까? 공책을 몇 권 이상 사야 할인 매장에서 사는 것이 유리한지, 밑줄 거 봐봐. 할인 매장에서 사는 것이 유리한지 이렇게 이야기해놨잖아. 이거는 무슨 말이야? 할인 매장에 사는 게 유리하다는 게 할인 매장에서 사는 것이 더 싸다.
더
더 싸다. 더 가격이 작단 말이잖아. 사는 것이 가격이 어떻다? 같으면 유리한 게 아니지. 가격이 적다라는 이야기죠. 알겠습니까? 적다가 아니고 가격이 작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양일 때는 적다 이렇게 하고 가격은 작다가 돼야지. 자, 그러면 문구점에서 사는 가격은, 근데 조건이 뭐야? 공책을 똑같이 X권을 구입한다고 가정을 해야 되겠죠.
네.
자, 문구점에서 구입할 때는 가격이 얼마입니까? X권 사면 얼마야? 얼마죠? 문구점에서 그래 700X죠.
700x
700X. 자, 할인점에서 사면 공책 가격은 한 권에 500원이고 500X지만 뭐가 붙습니까?
500x 플러스 1500.
교통비가
1,500원의 교통비가 들죠. 자, 그러면 유리하다라는 건 문구점에서 산 가격과 할인점에서 산 가격 누가 더 작아야 돼?
할인 매점이.
할인 매장.
그렇죠. 그러면 부등호 방향은 더 크다가 문구점이 더 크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7
네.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돼야 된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500x가 이항하면 700x 마이너스 500x죠.
네.
얘는 1500이란 말이야. 그래서 200x는 1500. X는 얼마 되겠어? 2분의 15니까 x는 7.5보다 크다. 7.5권. 근데 공책이 7.5권이 있어 없어?
8권.
없어요.
없다라는 이야기잖아. 그래서 답은 뭐가 되겠다?
8.
몇 권? 8권을 살 때 8권 이상. 답은 정확히 말하면 7.5권을 사면 가격이 똑같다고. 알겠니? 8권 이상 사면 할인 매장에서 사는 게 더 유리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페이지. 자, 다음 페이지 보면 자, 유형 4번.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x-4, x, x 플러스 6일 때 다음 중 x값이 될 수 없는 것. 즉 삼각형을 만든다라는 이야기죠. 삼각형의 우린 뭐라고 합니까? 형성 조건이죠. 삼각형이 만들어지려면 가장 긴 변과 나머지 두 변 사이의 관계죠. 나머지 두 변의 합. 누가 더 커야 됩니까?
가장 긴 변이 더 작아야 되죠.
그렇죠. 나머지 두 변의 합이 더 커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가장 긴 변이 어디야?
X 플러스 6.
X 플러스
x 플러스 6은 작다. 뭐보다? 나머지 두 변의 합, 이거 두 개보다 x 마이너스 4와 x보다 작다라는 이야기죠.
네.
맞죠? X 플러스 6, 2x 마이너스 4. X, 2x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이죠.
네.
그럼 왼쪽은 얼마 됩니까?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0.
왼쪽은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0. 자, 여기서 음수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되죠?
바뀌죠.
반대로 바뀐단 말이에요. 알겠죠? X는 10보다 크다. 답이 될 수 있는 건 11, 12, 13, 14 다 됩니다. 그러나 뭐가 안 돼?
10.
1번이 안 된다라는 이야기다. 다음. 예, 유형 5번입니다. 은정이는 집에서 출발하여 산책로를 따라 산책하는데 갈 때는 시속 2km로 걷고 올 때는 같은 길을 시속 4km로 걸어서 3시간 이내에 산책을 마치려고 한다. 집에서 최대 몇 킬로까지 떨어진 지점까지 갔다 올 수 있는지 구해라. 이렇게 해놨죠. 자, 여기 봐. 여기가 길이라고 하자. 이게.
네.
여기 산책로입니다. 여기 집이 있어요. 은정이네 집이. 은정이네 집이 있고 여기 공원이 있겠죠. 공원이 있습니다. 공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대 몇 킬로까지. 자, 그 거리를 우리가 x 킬로미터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x 킬로미터. 갈 때 속력이 얼마죠?
2km요.
2km가 아니고 정확히 해봐봐.
2km.
2km per. per는 뭐뭐마다거든.
아워. 아워.
hour, 시간이죠. 시. 올 때는 얼마의 속도인가요?
이때는
같은 길을 더 빨리 오죠.
4km.
4km per 시.
아, 시.
Hour 해도 되고 시 해도 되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3시간 이내, 왕복 시간이 3시간보다 어찌해야 된단 말이야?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작거나 같다.
우리는 식을 어떻게 세워야 돼? 산책로를 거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맞습니까? 그래서 그 가는 지점까지 가는 시간과 오는 시간을 더했을 때 3시간보다
네.
이내니까 3시간보다 작거나
작거나 같다.
같아.
같아야 된다. 3시간까지는 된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네.
우리 잘 알다시피 시간은 거리 속력 간의 관계는 어떻게 됩니까?
그 속력분의 거리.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입니다. 속력분의 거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속력이 얼마죠? 갈 때는 속력이 2분의 얼마입니까?
2km
가는 거리는 x죠.
X.
오는 시간은 4분의
4분의 X.
4분의
x죠. 얘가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부등식을 풀려면 분모가 2, 4로 되어 있으니까 양변에 얼마를 곱하자?
4
4를 곱하자는 이야기. 곱하면 얼마죠?
2x.
2x. 뒤에는 얼마 됩니까? 플러스 x는 12가 되겠어. 12보다 작거나 같죠?
네.
3x는 12보다 작거나 같다.
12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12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자, 가지고 오면 3x는 얼마? 12보다 작거나 같은 거죠.
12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므로 x는 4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작거나 같다.
이해되죠?
네.
됐습니까? 예, 농도에 관한 문제입니다. 농도에 관한 문제. 자, 농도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떤 공식 하나 알면 돼요. 소금의 무게라는 건 어떻습니까?
그 소금물 곱하기 농도.
소금물 곱하기
농도.
농도.
농도죠.
왜 안 되노?
그렇죠? 소금물 곱하기 농도. 뭐 안 되노?
강화.
렉 먹었다. 이제 끝났어.
자, 그래서 소금은 뭡니까? 소금물 곱하기 농도죠. 요 공식 하나 알아주면 되겠어. 자, 문제 파악합시다. 자, 10%의 소금물 200g과 15%의 소금물을 섞어서 몇 퍼센트 이상?
14%.
13% 이상인 소금물을 만들려고 할 때, 맞죠?
네.
15%의 소금물을 몇 그램 이상 섞어야 하는지 구하시오 라고 이야기를 해놓은 거죠. 맞습니까?
네.
자, 여기서 한번 보자. 자, 여기서 보면 이래 되잖아. 10%의, 자, 여러분 보세요. 집중. 10%의 소금물, 10%의 소금물, 그 다음에 10%의 소금물과 15%의 소금물을 섞었어요.
네.
섞으니까 큰 거에 섞었겠죠, 이렇게.
네.
네, 이래 됐는데, 자, 봐봐.
네.
여기는 소금물이 200g이 들어있어.
10%.
네.
10%입니다.
여기는 xg이 들어있겠죠?
네.
15%죠. 두 개를 섞죠.
네.
섞으면 이래 될 건데 섞은 건 200 플러스 xg이 될 거 아니야?
200 플러스. 네.
네.
이 섞은 게 13%보다 농도가 13% 이상이 된다라는 건 13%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보다 더 많아야 된다는 걸 이야기하잖아.
많거나
이 안에 그렇죠.
많거나 같다.
그렇죠. 이렇게 돼야 된다는 이야기잖아.
네.
소금을 따진다면.
네.
그래 안 그래? 이거 두 개를 합한 게 이 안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보다 더 많아야 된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 아니야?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렇죠. 그걸 이해해야 되겠지. 그렇다면 이 안에 소금이 들어있을 거라. 이만큼의 소금이 녹아 있겠죠. 여기도 이만큼의 소금이 녹아 있겠죠. 여기도 얼마만큼의 소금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에 소금의 양은 얼마야? 여기에 소금의 양은 200 곱하기 100분의 10이죠.
네.
여기에 소금의 양은 얼마인가요?
X 100분의
X 곱하기 100분의 15죠. 이 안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이잖아. 여기는 소금의 양이 얼마죠? 200 더하기 X 곱하기 100분의 13이죠.
200x 100분의 14.
네.
이거보다 어떻다?
잠깐.
어떻다? 크거나 같다 이래 된단 말이야.
같다.
그럼 여기 100을 곱하면 얼마입니까? 2000. 여기 100을 곱하면 15x. 여기 100을 곱하면 13 곱하기 200 플러스 x가 된다는 이야기죠.
네.
맞습니까?
아, 아.
예. 2000 플러스 15x. 여기는 계산하면 2600 플러스 13x가 되겠죠.
600. 네.
네.
자, 여기에서 왼쪽은 15x 마이너스 13x는 2600 빼기 2000이죠.
600. 네.
이 값은 얼마일까? 2x는 6000이겠죠.
2x는 6000.
6000. 6000. X는 600입니까?
아, 600인데.
아, 600. X는 600. X는 뭐죠?
300.
예.
보다 크거나.
300g 이상이 된다. 이런 이야기. 알겠죠? 그러니까 봐봐. 13%가 되려면 15%짜리를 많이 섞으면 섞을수록 어때? 농도가 점점 올라갈 거 아니야.
네.
13%보다 올라가려면 15%짜리를 300g 이상 섞어야 됩니다. 라는 이야기야. 됐습니까? 계산은 이렇게 나왔지만 답을 적을 때는 뭐라고 적어야 돼? 몇 그램 이상 섞어야 되느냐 이랬습니까? 몇 그램 이상. 답은 300g이라고만 적어주면 됩니다.
300.
알겠죠? 어?
네.
아니면 300g 이상 이렇게 적으면 되겠어.